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4장부터 47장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은 죄와 상관없는 자로 만들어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죄 가운데서 구원자를 바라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즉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없음을 알고 흑암의 권세 아래 갇혀있는 자신의 소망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을 의지하도록 믿음을 주신 것이죠. 성도는 바로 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인생들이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인생이 럭비공과 같이 어디로 튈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기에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 불안을 떨쳐내기 위해 우상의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우상 숭배의 결과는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아닌 헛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택한 백성들조차도 눈앞의 현상들 앞에서 두려워하여 우상을 섬긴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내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역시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지만 여전히 보여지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우상으로 섬기며 굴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요 모태에서부터 우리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인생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이유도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부르신 것도 고레스의 유익이 아닌 의로 채워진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르심의 의미를 아는 성도라면 하나님을 자신의 유익을 위한 도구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증거될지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그동안 세상을 향한 관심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즉 숨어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때 하나님 외에 다른 이가 없음을 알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돌이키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위협 속에서 나약한 모습을 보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장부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장부가 되라는 것은 씩씩하고 힘있는 굳건한 신앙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은 옛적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옛적 일은 자신의 욕망만을 위해서 살았던 야곱을 오직 사랑으로 품으신 사건을 말합니다. 자격 없는 야곱의 집은 멸망받아 마땅하지만 하나님이 품으셨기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자는 더 이상 세상의 위협 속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사랑으로 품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격 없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때문에 성도는 이 사실을 인생의 매 순간마다 기억하며 세상에서 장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이 말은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서 마귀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유혹은 배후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즉 은혜가 아닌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자기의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심판의 도구였던 바벨론은 심판의 배후에 하나님이 있음을 잊고 하나님까지도 무시하며 자기 힘에 도취한 채 살았습니다. 성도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힘이 필요 없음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마귀는 힘의 원리로 움직이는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반드시 힘을 소유해야 한다고 지금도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영원한 생명에 접속되었기에 세상의 힘이 필요 없음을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거저 주어진 선물입니다. 성도는 죄인된 자신의 현실을 바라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인생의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기에 세상의 힘에 굴복하지도 그 힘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